안녕하세요, 쏠필입니다. 이번에 진행되는 쏠필컵을 마지막으로 당분간 얼굴이 공개되는 컨텐츠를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. 물론 저의 모습을 재밌어 하시고 그 모습을 사랑해 주시는 팬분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만, 그동안 저에 대해 너무 많은 것이 노출되고 저도 어엿한 성인이고 평범한 사람이나 저의 친숙한 이미지 때문인지 저를 너무 가벼이 보시게 되는 것 같아 당분간 얼굴이 노출되는 컨텐츠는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. 아쉬워하는 분도 계실 거고 잘 되었다 생각하는 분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. 언젠간 다시 편하게 얼굴 공개하며 재미있게 컨텐츠를 할 예정입니다. 그 전까지 얼굴 없는 컨텐츠로 진행하고 달라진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